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GETBASS MJ입니다. 오늘도 물가 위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의암호를 찾았습니다. 오늘도 의암호인데 오늘은 의암호 상류에서 낚시를 진행을 해 볼 거고요. 지금 수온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번에 상류로 왔어요. 상류가 지금 이제 어탐기를 가지고 왔는데 수온이, 네, 보이시나요? 이제 27도, 27.8도. 수온이 지금 중류 아래는 한 30도 가까이, 32도 뭐 이랬거든요. 지금 상류로 오니까 수온이 28도로 지금 여기가 좀 낮습니다. 그래서 활성도가 좀 어떨지 좀 기대가 되고요. 일단 오늘 런칭 장소는, 예, 제가 오늘 런칭한 장소는 서면에 위치하고 있는, 예, 예전 원일 낚시터라고 하는 자리에서 이제 슬로프에서 런칭을 했고요. 저쪽에 보이는 건물이 애니메이션 박물관이 되겠고요. 오늘은 이쪽에서 시작해서 상류로, 예, 올라가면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오늘은 이제 크랑크베이트를 이용해서 좀 빠르게 낚시를 진행하면서 올라가겠습니다. 상류로. 어우, shallow crank로, shallow crank에, 어우, 힘쓰는 거 봐라. 자, 연밭에 떨어지고 두 바퀴 정도 릴링에 바로 턱하고 나왔습니다. 어우, 이거. 자, 한 40, 네, 한 40 중반에 배스가 shallow crank를, 네, 먹고 나왔습니다. 자, 배스. 자, 또 낚시를 시작하기 전에, 아우, 눈부시네.
오케이. 히트! 히트! 어이씨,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은데, 아, 이거, 어휴. 작지 않네. 자, 이번에도 사이즈는 이제 한 40 안 되고 한 30 후반? 38 정도 되는 게, 자, 오늘 이번에도 shallow crank 던지고 감는데 한 바퀴, 두 바퀴 만에 바로 입질은 아주 턱 하고 왔습니다. 자, GETBASS. 오늘은 이쪽이 수온이 좀 낮아져서 활성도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일단 지금 낚시 시작한 지 한 15분 정도 됐는데, 일단은 크랭크에 첫 스타트한 크랭크의 반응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크랑크로 조금 더, 마리수를 좀 채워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안 나와지면 해가 뜨면 그때 좀 topwater랑 뭐 이제 커버를 좀 공략하는 쪽으로 그렇게 낚시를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쪽에 고기들이 지금 있는 것 같은데 그냥 shallow crank를 안 먹고 있어요. 그래서 topwater로 한 번 더 노려주고, 포인트를 끝까지 좀.
타버터는 반응이 없네요. 일단.
오케이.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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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저쪽 꼴창 같은 데서 쓱 치고 오는데 터덕 하면서 예, 먹었습니다. 어우, 어우, 야. 자, 이번에도 shallow crank에 나온 한 40, 46 정도 되네요. 40 중반, 40 중반에 예, 의암호 배스입니다. 자, GETBASS. 좋아요. 육자? 아, 강렬한 한 방. 아! 육자? 육자? 육자가 나왔다는데? 잠깐만. 지금 아는 동생들이랑 출조했는데 의암호에서 육자가 나왔다고 지금 지금 저쪽 불러가지고 가고 있어요. 진짜 육자인가? 오, 육자면 대박 사건인데. 이게 줄게.
와, 예. 와, 너무 징그럽다.
1000, 2500.
2kg 넘겠는데?
와,
와, 이거
대회 때는 그건 대가 아니죠?
2500. 아씨, 보이나? 오케이. 야, 이거 이 친구 여기 손 한번 흔들어줘. 여기. <laughs> 오케이.
와.
됐어, 이제 사진 다 찍었어?
네, 찍었습니다.
오케이.
잡아야 되는데, 아.
아, 나 육자인 줄 알고 왔는데.
아, 육자처럼 보였는데.
<laughs> 보자. 이거 다시 한번 줘.
저 친구가 저를 속였어요.
응?
와, 후원성 처음 먹네. 다 먹었네.
어우, 씨. 야, 근데 57이네. 안 나와, 안 나와. 입질도 없다. 야, 이거 왜 이러냐, 오늘. 예민할 때 또 냈고. 왔는데, 왔어. 오, 와우. 오케이. 역시 예민할 때 냈고. 와, 못 돼요, 못 돼. 야, 너무 예민해서 지금 bait finesse로 네꼬 리그로 이용해서 바이트를 받았는데요. 야, 톡톡 그래서 지금 잔챙인 줄 알았더니, 오, 바늘 소리 하는데 40cm가 넘는 배스가, 네, 바이트를 해준 상황입니다, 지금. 와, 와, 대박이네. 아, 와, 자, 아, 좋았어. 자, 네꼬 리그를 이용해서 잡아낸 40, 네, 47, 40 후반, 40 후반에 됐습니다. 자, 개패스. 자, 후킹 잘 됐네. 후킹 엄청 잘 됐어요. 작은 바늘에, 아, 톡톡. 아, 힘들어.
맞네. 오! 와, 와, 터졌어. 네, 이제 너무 덥고, 고기도 너무 안 나와서, 너무 안 나와요, 고기가. 그래서 지금 이제 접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마지막에 오다가 네꼬리그에 지금 바이트 받았는데, 후킹하자마자 지금 드레입 치고 나가면서 바로 터졌거든요. 오늘 그것도 좀 아쉽고, 일단 오늘은 이만, 예, 종료를 하고 빨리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네, 감사합니다.